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첼리스트 김영은 교수의 첼로 리사이틀 공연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 한미 정치교육장학재단 운영위원장이신 정정이 씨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이 한미 정치교육장학재단 운영위원장이시고 또 대한체육회장이신데 어떻게 또 이런 음악적인 일에 또 관여를 하시게 되는지요? <laughs> 궁금하네요.
예, 이건 저희 그 신호범 저 전 상원 부의장님하고 또 우리 그 당진의 김현옥 그, 어, 전 그 평통 수석 부의장님이신 김현옥 의원님하고도 절친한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십 년 전에 이 김영은 교수가 우리 동포사회를 위해서 올림피아 주청사에서 어, 첼로 연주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었죠. 네, 네.
그때 그 신 박사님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왔었는데요.
음,
어, 그때 정말 많은 히터와 많은 사람들에게 감명을 줬던 그런, 어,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또, 어, 신 박사님이 은퇴를 함-, 하시면서 지금 영광스럽게도 우리 미국뿐만이 아니고 워싱턴 주 법으로도 처음으로 최초로, 어, 미국의 그 미국에서, 어, 주 상원 고문이라는 그런 직책을 처음으로 부여받았습니다.
예. 네.
그게 법적으로 이제 제정이 됐어요.
네. 아, 그래요?
이것이 최초입니다, 미국에서.
고문?
예, 상원 고문입니다.
상원의 고문이에요? 네, 네.
그런 제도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 고문의 역할이 뭐냐면은, 어, 상원과 똑같은 권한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자문기관으로서, 자문위원으로서, 어, 법원을 제출할 수 있대.
글쎄요. 네. 네. 네.
본인이 아닌 그 자기를 지지한 모든 상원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갖고 있게끔 법으로 정-, 제정이 됐기 때문에 우리들이 입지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어, 라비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입지가 좋아졌고, 그래서 이번에 동해시, 동해를 우리 그, 어, 지도에 표기하는 관계, 그리고 또 십오 불 임금제도, 우리 동포 비즈니스 하는 분들의 이런 관계를 이제 신 박사님이 쉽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중요한 직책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예, 그걸 또 이제 축하해주기 위해서 또 이렇게 방미를 해서, 어, 신 박사님은 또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이렇게 특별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예. 네. 네. 그 반가운 소식이네요. 네. 예. 네.
자, 그러면 이 김영은 교수의 이제 아버님이,
네.
네, 김영옥 박사님.
그 전 민주, 예, 자민련 부총재도 하시고, 오선 국회의원도 하시고, 예, 수석 부회장이 요 전에 하셨습니다.
네. 지금은 민주평통 수석 부회장이시죠?
예.
네. 자, 그런 이제 어, 김영옥 박사와 또 신호범 박사가 서로 또 가까우신 분이고, 네.
아주 친하시죠. 아주 오래전부터 둘이, 두 분이서 아주 친분이 두텁습니다.
그렇군요. 김영옥 박사의 이제 따님이 이제 이쪽에서 공연을 하는 거를 정정이 회장이 또 이렇게 어, 준비를 하고 계시군요. 또 이, 어, 우선 뭐, 지난번에 올림피아 그 청, 주청사에서 공연한 것도 좀 역사적인 그런 공연이 되겠지만, 어, 이, 원래, 워낙 첼리스트 김영은 교수가 유명한 분이죠. 어떤 분인지 좀 소개해 주세요.
지금, 예, 이분이 그때 당시에도 참 잘했지만은, 그때 그런 히트를 치고도 지금 십 년이 지난 이 세월에는 그분이 지금 그 우리 뉴욕에서 처음으로 그 카네기 홀에 첼로리스트는 처음으로 했습니다.
예. 네. 네.
우리 한인으로서는.
와, 네.
어, 거기에서도 아주 히트를 쳤고, 또 비엔나 뿐만이 아니고 우리 한국 세종문화회관 이런 데서 작은 큰 행사를 어, 도맡아서 그 리사이틀을 한 아주 훌륭한 분입니다.
네. 네.
이제는 어, 한국에서 세계적으로 성장했다고 할 수, 자부할 수 있는 그런 첼로리스트입니다.
네. 혼자 뭐 독주회나 이런 그 협연 같은 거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 전 세계에서.
예, 많이 했죠. 이제 서울대학교 음악대학교 및 그 대학원을 졸업을 해가지고요.
네.
아, 뉴, 뉴욕에 있는 그 베니스 음악대학원도 졸업 석사학위로 하고, 또 뉴저지 주립대학의 음악대학원, 어, 음악 박사학위와 석사학위를 다 그 획득을 했고, 예, 지금 현재로는 오랫동안 그 한국의 수원대학의 음악 교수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악 박사. 네. 수원대학교 교수죠? 네. 자, 각종 그, 어, 오케스트라 뭐 협연이라든가 뭐 개인 독주회 같은 것도 많이 있는데 한번 어떤 행, 어떤 대회에 했는지 좀 소개해 주세요.
예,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뭐, 저기서 음악협회 콩쿠르에서 일 위 하고요.
네.
아이비엘에이라고, 어, 국제 콩쿠르상도 받으시고, 중앙일보 콩쿠르에서 일 위를 하고, 부산 엠비씨 방송 콩쿠르에서 이 위를 하고, 그 위에 뭐, 세종구간 문화회관의 의학상의 그 연주 부분에서 수상도 받으시고, 또 구리시 그 교향악단에서 또 수상을 하시고, 어, 또 이천십이 년도부터는 미국 카네기 홀 독주회를 비롯해서 뉴욕 링컨 센터, 예술의 전당 콘서트, 세종문화회관, 대극장 등 국내외 유수홀에서 많은 협주와 독주회를 해서 절대적으로 지금 현재, 어, 그 명성을 날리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에서 어, 바쁘시지만 그 신 박사님과 우리 옛날에 우리가 환영해줬던 우리, 어, 워싱턴주 동포사의 동포들한테 선사를 하고자 각별한 걸음을 했습니다, 이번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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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영욱 박사도 이제 시원시원하시고 그러시는데, 아, 예, 이, 지금 김영은 교수도 참, 아, 예쁘장하네요.
<laughs> 그렇죠. 예, 아주 미인이십니다.
메인이네요, 보니까.
예.
자, 이번 공연에서 이제 어떤 레퍼토리를 선보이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이번에는 이번에 프로그램을 한 열 곡으로 한 시간 반 정도 할 예정입니다.
네. 예.
거기는 뭐, 그, 쇼팽의 동, 고향, 교향악 같은 걸로 해서, 예, 노턴, 예,
네. 쇼팽의 이제 녹턴이네요. 이비 메이저. 작품 번호가 이제 넘버 나, 작품 번호가 구 번입니다. 넘버 투.
예, 자, 예, 저기, 오픈 넘버 구 번이고, 노트가 이 번인데요.
네. 네. 예. 예.
그거부터 뭐, 또, 예, 많습니다.
쭉 뭐 루빈스타인 곡도 있네요, 보니까.
지금 열 곡을 해야 되는데, 예, 멜로디도 있고, 그 중에도, 어, 뭐, 예, 파니도 있고, 어, 데레이션도 있고, 어, 비제라는 게 또 있습니다.
루빈스타인의 멜로디. 네. 또 파가니니 작품도 있고요. Variations uh, on a theme from Rossini. 예.
그건 아주 여러분들이, 나도 음악에는 뭐, 그렇게, 어, 전문적 지식은 없지만은, 예, 제가 이거를, 어, 몇 번 들으면서, 야, 정말 참 잘하는구나.
네. 예, 예. 비제 카르멘 판타지 환상곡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음악에 내가 조예가 그렇게 깊지 않아도 내가 들을 때는 참 잘한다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 조예가 깊으신 분은 감상을 많이 하실 겁니다.
네. 뭐 바이올린 연주도 있지만 첼로는 좀 바이올린이 여성이라면 첼로는 좀 남성적이죠?
제가 듣기에는 좀 무거운 편입니다.
소리가. 네, 무겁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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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올린보다는 무겁지만은 그래도 그 기상이라든가, 어, 또 그 음악의 또 절묘가, 어, 이 마음을 이렇게 탁 터지게 하는, 어, 그런 음악을, 어, 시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남성적으로 아주 어, 품이 있는 남성. <laughs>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김영은 교수의 첼로 리사이틀 열 곡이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쇼팽의 녹턴 E B 메이저입니다. 작품 번호 구 번이고요. 루빈스타인의 멜로디가 또 연주되겠습니다. 파가니니 작품, 아, 변주곡입니다. Variations on Theme from Rossini, 로시니의 Moses in Egypt. 이 이집트의 그 모세 로시, 로시니의 작품으로부터 온 주제로 이제 변주곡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카시니의 아베 마리아가 있고, 차이콥스키의 역시 녹턴 작품 번호 십구 번입니다.
녹턴, 이렇게.
그리고 파퍼의 Hungarian Rhapsody, 이것도 유명한 곡이죠.
그렇죠.
헝가리안 광시곡 작품 번호 육십팔 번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파우레의 Après un lever가 되겠고, 조금 전에 말씀하신 비제이의 카르멘 환, 환상곡이 있겠습니다.
비제이, 예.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세계적인 또 작곡가죠. 라후, 라흐마니노프의 네, 보칼리스하고 작품 번호 삼십사 번입니다.
라프모네오프요.
그리고 피아졸라의 아, La Grande Tango, 이 대탱고, 위대한 탱고에 대해서 또 이렇게 연주곡이 총 한 열 곡 정도 되겠는데요. 어, 여러분들한테 아주 좋은 기회가 되겠는데, 이 자녀들하고 함께 같이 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뭐, 어, 우리가 이렇게 기회가 왔으니까 이런 분의 음악을 우리가 감상할 수가 있지, 이게 그냥 하면은 참 그런 기회가 잘 안 됩니다.
네. 네. 아무 데서나 볼 수 있는 그게 아니죠.
사실 이런 분들은.
네. 예.
그래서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또 자녀분들한테도 좀 한간 그런 음악에 어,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가졌으면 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이게 이제 그 김영은 교수의 이제 첼로만 독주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피아니스트가 또 하나 있네요, 보니까.
예, 피아니스트.
조셉 도허티라고요. 네, 피아니스트가 함께.
예, 조셉 데티라고 이 지금 유더블유에서 어, 지금 그, 어, 정, 강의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네네. 아, 네.
조셉.
예.
그래서 그분이 이번에 그 UW 대학에서 어, 각별하게 이제 그 반주 및 자기 리사이틀을 같이 겸해서 어, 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네. 자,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장소 혹은 이제 공연 일시 하나 적으셔서 자녀들하고 함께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사 일시하고 장소 좀 안내해 주시고요.
예, 장소는 그 UW 어, Meany Hall입니다.
네.
우리 한인들이 잘 알고 계시는 Meany Hall에서 하고, 예, 한 천이백 명 들어갑니다.
예, 아주 좋은 공연장이죠. 한 천이백 명 정도 들어가는 거로. 네네.
그리고, 어, Wednesday입니다.
다음 주?
예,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예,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날 오후 일곱 시입니다.
네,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네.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유덥의 아, Meany Hall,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Meany Hall이 되겠습니다. 아, 이제 중요한 건 이게 이 티켓이 얼마짜리가 있나, <laughs> 얼마가 있나, 이게 공연 같은데요.
근데, 예, 티, 예, 티켓이 지금 원래는 이십 불인데, 지금 그 신 박사님하고 우리 그 김현옥 의원하고 우리 그에서 개인적으로 이미 다 부담을 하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동포, 예.
티켓을.
그래서 저희들이 티켓, 그 invitation 티켓이 갖고 있고, 라디오 방송에 오시면 얼마든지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네. 아, 그 라디오 한국에 좀 티켓을 남겨놓고 가세요, 그러면.
라디오 한국에. 예. 그래서 누구든지 티켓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 어, 우리 동포들은 그냥 들어올 수 있도록 이미, 어, 티켓 페이를 다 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어, 저희들이 제공을 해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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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티켓은 갖고 가셔야 되나요?
예, 티켓은, 어, 없는 분들도 입구에 오시면은 우리 한인들은 다 들어오도록 그 저희들이 앞에 있겠습니다.
없는 분은 어떻게 되나요? 네. 아, 조치를 하겠습니다.
예, 우리 임원들이 다. 예.
이왕이면 이제 뭐 티켓을 갖고 가실 분들은 어, 라디오 한국으로 오셔서 좀 받아가셔도 되겠고요. 이거는 이제 그 공연하는 그 김영은 교수팀에서 미리 다 입장료를 다 페이를 하셨다 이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이거 완전히 정말 이 지역을 위한 그런 서비스 공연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세계적인 첼리스트 김영은 교수의 어, 공연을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UW Meany Hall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좋은 공연 이렇게 새봄을 맞아서 한번 볼 수 있다는 것도 축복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이게 저희들이 이렇게 뭐, 어, 미국 생활하면서, 어, 참 좋은 음악을 듣고 싶어도 또 기회도 안 되고 또 가자니 또, 어, 마땅한 그런 분위기도 아니고 해서 각별하게 어름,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 또 전공하시는 분, 뭐 이런 분들은 이제 그런 데 참여를 어, 잘 할 수 있지만 우리 일반 동포들은 가끔 이렇게 쉬운 기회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기회에 너나 할 거 없이 다 오셔가지고 편안한 마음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좋은 음악도 한번 즐겨보는 것이 참 좋을 듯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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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첼리스트 김영은 교수의 아, 첼로 리사이틀 UW Meany Hall에서 다음 주 수요일에 펼쳐지겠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어, 저녁 일곱 시 유덥의 Meany Hall에서 어, 공연이 펼쳐지는데요. 정말 어, 세계적인 첼리스트의 공연을 직접 여러분들이 접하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입장료는 이제 주최 측에서 다 페이를 했다고 그러니까요. 여러분 많이 아, 참석해 주시고 또 꼭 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라디오 한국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무엇보다 또 저, 어, 우리 신호범 박사가 상원의 또 고문으로 이제까지 아마 최초의 고문인가 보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 지난번에는 이제 상원을 이제 은퇴하시는데 그 주정부에서 저 국회에서 결의안이 통과돼 갖고 했다면서요.
예, 그게 이제 전부 그 상원, 그, 그진 전 상원들이 일어나서 신 박사님의 그 이십 년 동안의 정치 생활에 어, 이정표를 찍는 그런 정말 모든 분들이 추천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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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추천을 해서 서로가 아, 전부 동의를 하는 바람에 법안으로 그게 통과가 됐습니다.
법안으로 resolution으로 통과가 되고, 네, 또 이렇게 상원의 고문으로서 앞으로 이제 상원 의원은 아니지만 이제 의원과 유사한 그런 로비 활동도 할 수 있고, 네, 그러면 사실은 당장 필요한 거는 이 지난번에 그 독도라든가 요즘 말썽 많은 뭐 위안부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하원에 또 신디류가 있기 때문에 같이 다른 주의 한인회하고 이렇게 보조를 맞춰서 해도 참 좋을 것 같네요.
예, resolution으로 통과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이번에 특히 신 박사님이 그 좋은 자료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네.
그 독도가 그 이 차 대전 당시 일본 그 해군 사령관이 어, 그때 당시에 자기가 살았 그 소련군으로부터 자기가 생명을 구한 것이 한국 지역 독도에서 그 한국에서 어, 감춰졌기 때문에 독도에 자기가 살았다.
네. 네. 예.
그런데 그때 당시에 그 사람이 그 일본 그 어, 해군 사령관이 한 말이 독도 한국에서 제공해준 독도 땅에서 라는 그런 문구를 신 박사님이 발견을 했습니다.
어, 네. 아, 그렇군요.
그럼 그런 일본 제국의 그 해군 사령관이 그거를 한국 땅이라고 인정을 한 발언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것을 이번에 한국에 아마 가셔가지고 어, 좀 거기에 대한 자료를 드릴 그런 예정 같습니다.
네. 네. 일본이란 나라는 정말 그, 이렇게 좀 어떻게 좋게 평가를 해줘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그런 나라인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정말 섬나라 사람들의 어떤 근성, 이런 게 나와요. 보면 도국근성이라고 그러죠, 그거를.
예, 그러니까 저의 생각은 어, 많은 그 지금 해일이라든가 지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옛날부터 그 많이 피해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다른 나라보다.
네. 예.
거기에 대해서 자기들도 왜 그 지역적으로만 생각할 것이 아니고 <laughs> 잘못에 대한 대가다 하는 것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너무 또 그렇게까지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사실은 뭐 좋은 점을 생각하면 일본이 각종 태풍이나 모든 거를 한국으로 닥칠 것을 다 막아주는 역할을 거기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진도 다 막아주고 있고.
뭐, 뭐 그런 저기도 되겠죠.
네. 언젠가는 뭐 일본이, 일본 열도가 침몰하다는 그런 소설도 있지만은 그 일본이 침몰하면은 한국이 그 다음 순서가 <laughs> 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뭐.
그래서 이웃 나라이기 때문에 더욱 사이좋게 지내야 되는데 정말, 정말 미운 나라가 아닌가 하는, 저도 일본은 많이 전에 다녔습니다만 보통 그 선량한 국민들은 정말 착해요. 그리고 잘, 자기네들 잘못을 인정하고.
아, 그렇죠.
네. 근데 이 우익들, 극우 보수주의자들이 이게 군국주의 망령이 살아나갖고 정말 하는 행동 보면 정말 미흡게 한이 없는데요.
거기서도 뭐, 예.
다행히 일본의 그 양심적인 지식인들, 교수들을 중심으로 한 사람들이 어, 진실을 밝히는 그런 각종 데모 행사도 하고, 어, 그래서 일본의 양식이 살아있다는 그런 거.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 아베 정권이 물러나면 다시 또 이 원위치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우리가, 예, 오사카나 뭐 지금 교토 같은데 우리 한국인들이 많이 살지 않습니까?
하여튼 미운 나라입니다. 네. 예.
그런 분들 때문에 좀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지금 뭐 경제적으로.
네. 자, 이 김영은 교수가 이제 엉뚱한 대로. <laughs> 네. 자, 대한체육회장을 좀 맡고 계시는데요. 금년도 이제 대한체육회는 또 뭐 어떤 특별한 구상이 있으신지요?
예, 지금 이제 우리 대한체육회가 지금, 어, 이번 삼월 이십이일 날 재미대한체육회 회장 선거가 있습니다.
네. 어, 그래요?
시카고에서.
네.
어, 그래서 저도 이제 거기 가서 한, 한표 행사를 하게 되겠지만은 우리 워싱턴주의 대한체육회의 내실이 아, 무척 강화돼야 되겠다.
네. 네.
지금 체육회에 제가 한 이번에 몸을 담고 보니까 다른 단체와 다른 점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우리가 뭐 족구협회다, 탁구협회다 많은 협회가 이번에 처음으로 많이 발족이 됐습니다.
네.
올해 체전을 갔다 오면서.
올해는 뭐 족구, 전미주 족구 최강전이 열린다고 그러대요.
어. 예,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곧, 어, 전 미주에서 우리 워싱턴주에서 그걸 유치할 그런 적입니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워싱턴주에서 체육 관계의 모든 그 체전이나 미주, 어, 최강전 이런 것을 우리 워싱턴주에 유치할 예정입니다.
네.
미주 체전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그 미주 체전 같은 경우는 한 삼천여 명 이상이 오고 많은 분들이 오기 때문에 우리 동포사회에 경제적인 그, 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저 우리 한인 사회에 많은 한인 업소들이 좀 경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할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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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미주 족구 최강전 이게 팔월에 예정이 돼 있는데 아마 많은 경비가 소요되기 때문에 족구인들이 참 고통을 받고 <laughs> 있다 그러죠. 어떻게 하면 예산 문제를 극복할 것인가. 정정이 대한체육회장이 좀 앞장서서 좀 도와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어, 이거 뭐 족구협회가 우리가 이렇게 성장한 것도 사실 라디오 한국에서 아, 처음에 우리 족구 그, 어, 음, 그때 몇 년도 그 저기
네. 네. 그렇죠. 제일 회, 제이 회에서 네.
제리이지만 예, 라디오 그 개국 기념을 통해서 어, 시작이 된 게 이렇게 활성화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지역에도 이제 뭐 우리 한인 여러분들 다 바쁘시겠지만 경제도 이제 조금 조금씩 좀 살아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정말 이번 봄에는 김영은 교수의 아, 첼로 리사이틀 UW Meany Hall에 가셔서 이 봄 기운을 이 공연과 함께 하시는 좋은 시간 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행사를 준비하는 한미 정치교육장학재단의 정정이 운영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UW Meany Hall이 되겠습니다. 아, 티켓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라디오 한국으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 정정희 회장님 전화번호 하나 안내해 주시죠.
예, 제 전화번호가 이공육에 이공공에 일사사사입니다.
이공육 이공공 일사사사 이공육 이공공 일사사사.
이백 번에, 예, 이백 번에 천사백사십사 번입니다.
네, 글로 전화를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